과학탐험대 프로젝트가 본격화된 것은 2012년 9월 14일 한국 암웨이 사업자들이 6억 원의 기금을 모아 과학기술 나눔 공동체에 전달했습니다. 생각하는 청개구리 과학탐험대가 구성된 학교는 모두 5곳으로 지역별 교육지원청의 추천을 받아 선발했습니다. 5개 학교 과학탐험대가 처음 만나는 날, 발대식에 앞서 과학캠프와 국립과천과학관 방문이 있었습니다. 과학탐험대의 의미를 알리고 연구과제 중간 발표를 위해 열린 발대식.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자리였습니다.
과학기술자를 향한 꿈을 더욱 키워나갔으면 합니다. 박상대 회장님, 한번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린이들이 자기 안에 갖고 있는 잠재력을 발휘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인공들에게 격려와 당부의 인사가 이어진 뒤 과학탐험대원으로서 각오를 다지는 선서가 있었습니다. 연구 주제는 지역 특색에 따라 정한 것이 특징. 아이들이 살고 있는 지역의 문제를 멘토들과 지속적으로 연계하며 탐구한 것입니다. 교실을 벗어나 직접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탐구에 더 흥미가 생기고 내 주변의 문제가 과학탐구 주제가 된다는 것에 신난 아이들. 자신들의 힘으로 지역의 문제를 살피고 해결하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시료를 채취하여 구분하고 분석하며 데이터화하는 연구과정을 모두 해내며 스스로 과학을 탐구하는 능력과 창의력을 키웠습니다. 들뜬 마음으로 출발한 생각하는 청개구리 과학탐험대의 미국 연수. 심사를 통해 선발한 우수 과학탐험대 19명이 6박 8일의 일정으로 워싱턴 DC와 뉴욕을 방문했습니다. 미국 연수는 세계 최고의 과학기술 현장을 직접 보고 느끼는 기회를 주기 위해 마련한 것으로 낙도와 오지의 아이들에게 넓은 세상이 펼쳐졌습니다.
꿈을 현실로 이룬 미국 연수. 우리나라의 과학자들과 대화하며 대한민국에 대한 자긍심을 느끼고 과학기술의 중요성을 다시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가고 싶었던 나라에 가보는 기회를 준 분들에 대한 고마움도 잊지 않았습니다. 창의적인 과학영재를 키우는 프로그램, 특히 상대적으로 기회가 적었던 낙도와 오지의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프로젝트에 많은 관심이 모아졌습니다. 기금 전달식에서 발대식, 미국 연수 등 주요 일간지를 비롯해 많은 언론에서 탐험대원들의 활동을 보도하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참가 학생과 학부모, 교직자 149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한 결과 우선 후원기업인 암웨이에 대해 선호하는 인식이 크게 높아졌으며 프로젝트에 대한 만족도도 매우 높게 나타났습니다. 또한 대부분이 과학탐험대가 더 확대되고 지속하기를 바라고 있어 일기의 성공적인 운영과 더불어 앞으로의 가능성을 크게 하고 있습니다. 낙도, 오지의 아이들이 생각하는 청개구리 과학탐험대와 보낸 1년은 과학기술인으로 성장하는 귀중한 경험과 자산이 될 것입니다.